실제로 다 해드릴까요?
네?
우리나라 국산대게는 겨울에만 잡아요. 우리나라 국산대게는 양을 잘 못 따고
살은 뭐가 많아요?
그리고 살은 야가 많고요. 야는 많고 나도 안 따고 있는데 그래도 야는 많아요.
살 괜찮아가지고.
빨갛잖아요. 걸어볼게요.
여기 2kg 600 정도 돼요.
이게 내가 애기들이 너무 맛있어서 어른만 9명은 아니더라고요.
아, 애기들이.
애기들이.
그러면
퍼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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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는다. 아이고, 알았어. 미안하다. 됐다.
나도 까줘?
없어?
됐어.
이거 왜? 이거 덜면 되지 뭐. 그러니까 야, 젓가락 하나 세번.
알아서 잘 먹으니까 엄마 안 그러지? 이러면은 팬티를 몰라가지고 엄청 먹어. 아니 엄마 내 지금 팔 다리 못 거야.
아이고, 부탁하다 안 따라주나. 아이고. 아, 심이 얼마나 째가지고.
작은 거 괜찮아. 금방 해. 큰 거만 쪄. 아, 너무 커요.
너무 커? 왜?
됐다, 됐다. 3만 3만. 그래서 아무 뺐어. 그냥 사자가.
안 걸로 돼요.
큰 거 좋지는 않아.
아, 그래요?
안에 안 있어 없어. 저런 거 종류해야지. 큰 거 좋은 거 아니야. 원래 저번에 저기 동네 아줌마는 맨날 큰 거 원래 서비스 큰 거 원래 껍질 두껍하니까 안에 안 적어놓단 말이야. 이거 오늘 아침 따로 왔어. 아직 오늘 다 팔았어.
엄마 이거 같지 않아?
반 쪼개가지고. 쪼개가 먹어, 똑같이 먹어.
며느리랑 같이 해.
이거 같이 줘요.
아유, 시원하다. 또 어디로 가는 거야?
이게 지린가 보다.